딸이 다니는 회사에서 비닐봉지 대신 사용하는 주머니입니다. 비닐우도 절약하고 비닐우의 낭비도 줄이고 환경 오염도 줄이고 환경도 보호하고 그런 차원에서 회사에서 개인에게 주머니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주머니가 굉장히 귀여워요. 이렇게 그래 넉넉하게 이렇게 들어가는 아주 귀여운 주머니랍니다. 그래서 이것은 밥 주머니라고 합니다. 밥을 여기에 받아와서 먹는다고 합니다. 사용하고 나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서 여기 가방에 넣어줍니다. 미니 가방에 아주 아주 작고 귀여운 가방입니다. 그리고 자크를 이렇게 채워주면 된답니다. 너무너무 귀엽고 작은 가방입니다. 그래서.